그가 앞으로 헤쳐나갈 그 모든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잘 감당하라고 쓴 편지가 디모데후서입니다. 그래 볼 때에 어, 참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어쩌면 디모데 한 개인에게 준 편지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 각 개인에게 준 말씀으로 받아도 이 말씀은 어, 무방하다. 그러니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길이 뭔가 이 새벽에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제대로 들을 수 있기를 어, 바랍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은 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일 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늘 소개하면서 바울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는 것을 늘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에도 나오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 나오고 고린도후서에도 나오고 에베소서, 골로새서 바울이 쓴 편지마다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 이 입에 늘 붙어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언제나 그는 만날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는 인사를 했죠. 그리고 바울 생애의 제일 마지막 서신인 이 디모데후서에서도 바울은 이런 표현을 주저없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처음 그가 주님께 사도로 부름받을 때부터 지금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단 한 번도 내가 하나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는 것을 잊어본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늘 말할 때마다 나는 하나님 뜻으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입에서 빠뜨리지 않고 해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떨까? 늘 그가 부름받는 순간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는 말을 입에 빼지 않고 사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뭐 사도를 떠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내 입에 달고 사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말하고 사시는지 궁금해지죠. 교회 와서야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얘기를 늘 해왔지만 어쩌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여러분은 자기를 소개할 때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얘기를 얼마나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 늘 주시는 그 은혜 감사하며 밥 한 그릇 먹는 것도 때로는 사람 눈치 봐가며 내가 예수 믿는 거 슬쩍 은근슬쩍 감추어 버릴 때는 없는지, 어디 어, 참 성도가 가서는 안 될 그런 자리에 나도 우연치 않게 따라가지고 거기서 예수 믿는 거 부끄러워서 못 드러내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 손해볼 것 같아서 슬쩍 예수 믿는 거 감춘 적은 없는지. 여러분, 성경에서 땅에서 너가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너를 시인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내 편에 따라서 믿는 걸 표현했다가 또 내가 내 편에 따라서 믿는 걸 감추었다가 우리는 참으로 변덕도 변덕도 너무 심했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도 마침 우리 정혁이 나와, 새벽에 나왔는데 이제 곧 군에 갑니다. 마침 나오지 말자 이야기해 죄송하지만 군에 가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고참의 주먹이 두렵다고 눈치 본다고 감추지 마세요. 저도 첫 어, 주일날 군에 가가지고 첫 예배 드릴 주일에 왔는데 거기는 어, 그 부대 오는 거 일 년이 지나야 군에 갈 수 있다, 교회 갈 수 있다고. 그게 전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일 년을 기다립니까? 주일에 대해서 교회 간다고 바깥에서 자, 교회 갈 사람 집합 그러는데 나는 말도 못 꺼내게 하는 거예요. 가슴이 터질 듯이. 예. 어떻게 일 년을 기다리냐. 한 주도 안 빠졌는데. 시간은 자꾸 가고 저러다가 진짜 교회 갈 사람들 집합 다 해서 이미 출발할 것 같은 생각이 턱에 차오르니까 딱 사람이 죽을 것 같더라고요. 어떤 힘에 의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제 본성은 너무나 부끄러움도 많고 또, 어, 용기도 없고 다 그런 본성을 가졌지만 그 순간에는 내가 저 순간 교회 안 가면 죽을 것 같은 생각이 터져, 어, 속에서 터져 오르듯이 차오르니까요. 나도 모르게 그, 그것도 어, 저 교회, 저는 교회 가면 안 됩니까? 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저 산 저쪽을 향해서 산 꼭대기에서 꽉 고함을 지르듯이 들리, 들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소리 지르듯이 엄청나게 큰 소리로 저 바깥에 있는 집합한 그런 우리 부대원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나도 교회 가면 안 됩니까? 소리 지르. 그것이 그런 저 안에 저의 용기가 아니었어요. 안 가면 죽을 것 같아서 소리 질렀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바깥에서 인수라는 고참이 와서 저를 불러나가더라고요. 이미 부대는 난리 났어요. 일 년도 안 된 갓 온 신병이 교회 간다고 소리 질렀으니까 소리도 얼마나 크게 질렀습니까? 완 초긴장 상황에서 고참이 불러갔는데 나를 구석에 딱 불러가지고 그 군종병이 하는 말이 네 죽을 자신 있나 하더라고요. 예, 그랬습니다. 그럼 가자. 그래서 저쪽에 가자. 그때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 이 사도 바울이 평생 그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하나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 그렇게 시인한 것처럼 우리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거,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요 라는 얘기를 평생 그렇게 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부끄러운 일이고 그걸 주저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하늘 보좌 탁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우리가 그분 앞에 왜 그분, 그런 사랑을 받아놓고 그분을 자랑하기를 참 주저합니까? 너무나 그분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여러분을 부모로 세워놓고 이분이 내 어머니요라는 얘기를 조금 주저하고 부끄러워하는 게 눈에 보인다면 그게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내가 자를 위해 살아오는데 자가 내가 지 엄마라는 걸 부끄러워하면 얼마나 부끄럽냐겠죠. 어릴 때 저도 그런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배추 장사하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그 어린 마음에 이분이 내 엄마란 말이 막 입에서 안 떨어진 적이 지금 되돌아볼 때마다 지금 후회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도 우리가 그렇게 그렇다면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당당하게 인정하지 못하고 자랑하지 못하고 내가 예수 믿는다는 얘기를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 얼마나 하나님 부끄럽겠냐.
지금까지야 우리가 좀 망설이기도 하고 했다면 앞으로는 내 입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얘기를 내 입에서 바울처럼 떠나지 않는 삶이 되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이 디모데후서에는 또, 어, 바울이 디모데를 보고 싶어하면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인데요. 앞에 보낸 편지 디모데전서에는 일 장 이 절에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믿음 안에서 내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오늘에서는 이 절에서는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를 생각할 때에 믿음 안에서 내 아들, 믿음 안에서 내, 내게 아들이다. 그리고 오늘 후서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렇게 믿음 안에서 양육했던 내 아들, 친아들은 아니지만 친아들보다 더 소중한 영적인 내 아들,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했던 영적인 아들, 그 디모데를 또 하나 그가 표현하기로 오 절에 보시면, 어, 오 절에 보시면 내가 너를, 너가 너무 보고 싶은데 이는 네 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합니다. 이 바울은 디모데를 기억하면서 내 영적인 아들이라고 하면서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를 볼 때에 참 바울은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고백을 해봅니다. 동시에 하나님, 제가 목회하는 우리 한길교회 성도들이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참 어떻게 믿음의 거짓이 있을 수 있겠느냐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은 참 믿는 척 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 여러분 바리새인처럼 겉으로만 믿는 척하고 속으로는 믿지 않는 경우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안과 밖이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야 되겠다. 그렇게 참 아들, 영적인 그런, 어, 사람으로 키워야 되겠다. 이것이 또 이천십육 년 한 목사의 한길교회를 향한 목표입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교인들이 한 사람이라도 더 거짓이 없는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면 좋겠다.
하나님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제게 영적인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당부하지만 우리 한길교회 성도들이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길교회 안에도 그렇게 인정받았으면 좋겠고, 다른 교인들이 봐도 한길교회 교인들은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다. 참 어, 한종완 목사가 그런 교인을 잘 양육을 했다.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살면서 어떻게 한길교회 교인들마다 하나님이 맞이할 때마다, 천국에서 맞이할 때마다 너 어디서 왔니? 한길교회에서 왔습니다. 그 영혼을 봤을 때 참 이 사람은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구나. 또 다음에 너 어디서 왔니? 이 한길교회에서 왔습니다. 또 봐도 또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구나. 어떻게 이렇게 한길교회 교인들마다 그렇게 거짓이 없는 그런 믿음을 가졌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면 나중에 제가 하나님 만났을 때 한 목사, 한길교회 교인들은 참 볼 때마다 다 한결같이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다. 참 잘했대. 그럴까? 그런 말 한번 제가 들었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저는 무슨 어, 뭐 어, 예수 순복음교회처럼 크게 교회를 키울 자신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제게 목표가 안 됩니다. 제가 어, 저에게 하나님이 내게 그런 기회 줄게. 그거 할래? 아니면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을 한 명이라도 더 키워볼래? 그러면 저는 그걸 소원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속에 그런 영적으로 그런 믿음을 가지는 걸 볼 때 제일 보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소망을 저만 가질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어, 그가 디모데를 목사로 안수하며 세웠을 때에 여러분 얼마나 바울이 기뻤습니까? 전혀 예수 믿지 않은 이 디모데를 어, 믿음으로 키워서 이제 사역자로 안수를 할 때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그를 세울 때에 어, 이 디모데에게 정말 그 속에서 거짓이 없는 믿음도 보았고 또 그 속에 불일 듯한 하나님의 은사를 보았습니다. 참 이 디모데가 뭔가 크게 될 사람이다 하는 그 영적인 뜨거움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늘 바라볼 때는 그에게 영적인 아들이잖아요. 여러분, 부모는 자녀를 볼 때에 그 자녀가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어도 늘 건강 걱정, 또 낳을 때 자조심해라. 여러분, 부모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바울을 볼 때는 또 한편으로서는 디모데가 늘 어리고 어리고 늘 걱정이 되었죠. 그래서 하는 말이 어, 내가 이제 마지막이다 느낌을 가지고 디모데후서를 썼는데, 근데 그걸 계속적으로 바울이 살아있으면 디모데를 기도해주고 도와줬지만 지금 이제 내가 떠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부탁하는 겁니다. 내가 곁에서 돕고 싶지만 더 이상 있을 수가 없고, 그러나 내가 없어도 너희 안에서 성령이 영원토록 그의 목회를 도울 수 있도록. 그래서 그가 부탁하는 말이 내 속에 있는 그 성령이 불일 듯이 그 마음을 채워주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늘 어리거나 연약해 보이고 때로는 소심해 보였던 그런 디모데지만, 그러나 내가 없어도 성령께서 그 마음을 불듯이 채워주면 디모데는 바울 못지않게 큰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뭐 그 사람이 똑똑해서 잘하는 게 아닙니다. 배운 게 많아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뭐 젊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도 배운 것이 없어도 건강하지 못해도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불일 듯이 일어나면 우리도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쓰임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절대 우리가 여러분 그런 것 가지고 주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어떻게 살아, 불듯이 살아있으면 여러분 못할 일도 없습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볼 때에 사실은 좀 디모데가 소심한 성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칠 절에 보시면 디모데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왜 자꾸만 이 바울에게 의존하고 그렇게 의존하니까 늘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디모데야, 너 두려워하는 마음보다 하나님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다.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그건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 나는 비록 연약하지만 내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그 마음 붙들고 어떤 상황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고 삶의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아마 디모데는 어, 그가 의지했던 바울이 감옥에 갇힌 순간부터 여러 가지 마음에 복잡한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주님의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해도 감옥에 가는구나. 잘못하면 저렇게 열심히 하다가 감옥도 갈 수 있구나. 이런 마음이 어쩌면 마음속에 열심히 사역해야 될 디모데에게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부담이 있을 수 있는 디모데에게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팔 절에 보시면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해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주님 위해 살다가 이렇게 갇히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라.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을 마음에 담아서 복음과 함께 고난도 두려움 없이 받아라. 이것은 오늘 여러분에게도 부탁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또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럴수록 더 강해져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음에 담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기꺼이 감당해 나가죠. 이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어, 기쁘게 받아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앞에 부끄러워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고 그리고 담대히 그들에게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을 증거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고난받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간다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불듯이 하셔서 정말 나 같은 사람도 바울처럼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이 되도록 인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난과 맞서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